오늘은 여러분들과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이용해서 수의 특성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로그인을 해주기 바랍니다. 구글에 로그인을 한 다음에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면은 새로 만들기에 들어가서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만들어 봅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이제 실행을 시키고 여기에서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A 앞에 1위 이 부분을 누르고 이렇게 당기면은 화면 자체가 이렇게 사각형 비슷한 모양이 나옵니다. 먼저 2를 입력을 해보죠. 2를 입력을 한 다음에 1을 입력을 하고 쭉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또 1을 입력한 상태에서 요 가는 데 가면은 가는 플러스가 나오죠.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이 셀에다 뭘 입력하는가 하면 이퀄 이 셀에다 equal MOD 가로 열고 얘 더하기 숫자 B2, 여기 되는데 여기에서는 F4키를 누릅니다. F4키를 누르면 달러에 달러 원. 달러의 의미가 뭔지 잘 궁금하시겠지만 일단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당깁니다. 당기고 또 이렇게 당깁니다. 당기고 다른 수를 더하고 나눈 겁니다. 이거에서의 결과는 1 더하기 1을 해서 2로 나누면은 0이 되겠죠. 이 수라는 것은 또 여기에 있는 수는 1 더하기 1 해서 2로 나누니까 나머지가 0, 0과 1로 표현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블록을 또 지정을 합니다. 블록을 지정을 한 다음에 서식에 가서 조건부 서식을 누르면은 어떤 일이 나는가 하면은 이 셀에 비어있지 않음이 아니고 여기에 가서 같음이 있어요. 같음. 뭐하고 같은가 합니까? 이 셀은 이퀄 여기에 있는 셀하고 여기에는 우리가 이제 1에만 색을 칠하고 있습니다. 1. 이렇게 색을 칠하게 되면은 이런 패턴들이 하나 나오겠죠. 그죠? 이런 패턴이 나오는 활동을 하나 하고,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일을 하는가 하면 다른 시트를 열어서, 우리가 다른 시트를 열어서 어떤 일을 해보는가 하면은 이번에는 이제 세 개를 더하는 것을 하는데 여기에다가 3을 입력을 합니다. 3을 입력하고 역시 이렇게 당깁니다. 당기고 그 다음에 1을 입력을 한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합니다. 1을 입력을 한 다음에 드래그하고 또 1을 입력을 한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드래그를 해서 equal MOD를 누릅니다. MOD를 누르고 이번에는 3개를 더합니다. 하나, 두 개, 그리고 3개를 더한 다음에 콤마를 한 다음에 A1에다가 F4키를 누릅니다. F4키를 누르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드래그를 하고 또 아래로 이렇게 우리가 드래그를 합니다. 드래그를 한 다음에 어떤 일을 하는가 하면은 얘를 이제 다 블록을 이렇게 또 지정을 합니다. 블록을 지정해서 아까와 같이 서식, 기억나나요? 조건부 서식 한 다음에 비어있지 않음이 아니고 뭐였죠? 비어있지 않음이 아니고 뭐와 같음인데 값 또는 수식이에요. 값 또는 수식이 여기에서는 0과 1이 아닌 수에다 우리가 여기에는 이제 같음이 아니고 우리 1 또는 0 또는 예를 들어서 1 뭐 같은 뭐와 같은 건가 하니까 예를 들어서 0에 같다, 그죠? 0에 같다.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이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0이 아니고 예를 들어 같지 않음으로 한번 해볼까요? 0과 같지 않음. 이렇게 하면은 이런 패턴이 나오겠죠. 이런 것을 우리가 스프레드시트에서 나중에 이제 프랙탈을 공부하게 되면은 변속기 카펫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요 모양까지만 만드는 활동을 해주기 바랍니다. 이렇게 활동을 한 다음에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주소가 있습니다. 이 주소를 여러분들이 만든 주소를 과제로 제출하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한 수업은 시트문에서는 숫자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듭니다. 그죠? 숫자를 만들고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수를 더하고 나누었는데, 아, 이런 패턴이 나오는구나. 2로 나눴을 때 패턴에 대해서 알아봤고, 또 하나는 이거는 이제 숫자를 3개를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눴을 때의 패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알아봐서 수라는 것이 더하고 나눴을 때 이런 패턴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했으면 여기에 가면 주소 표시줄이 나옵니다. 이 주소 표시줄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할당된 과제에 여러분들이 제출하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